일어난 해당 학교는 지금 어떤 모습일까요? 찾아가 봤는데요. 수업이 한창 이어야 할 시간, 그런데 학교는 조용했고 학생들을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들 어디로 간 걸까요?
MBC 아침 방송 혹시 오늘 학생들은 안 나왔나요?
네.
학생들 염려돼서.
그렇죠. 대량 수업으로만 해가지고 학생들만 안 나왔어요.
사건 이후 하루로 예정됐던 재량 휴업일이 일주일로 연장됐고 이 때문에 열려 있어야 할 교문은 굳게 닫혀 있었던 겁니다. 사건 당일 오전 9시 24분경 교문을 통해 들어온 20대 남성이 수업 중이던 교사를 기다렸다 흉기를 휘둘렀는데요. 그리고 40여 분 뒤에 신고가 접수됐고 중상을 입은 피해 교사는 바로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범인은 사건 직후 현장을 떠나 도주했는데요. 당시 상황 어땠을까요?
몰라, 나 이렇게 하고 말았어. 아, 그랬는데 뭐 경찰차가 막 여기까지 막 있는 거야. 그러더니 저희는 와가지고 나보고 빨리 문 잠그고 피신하랴. 저 용의자 도망가서 못 찾았다고.
처음에는 모르니까 묻지마 칼부림인 줄 알고 겁났죠.
주변 아파트에는 이제 안내방송이 나오거든요. 관내 고등학교에서 폭력이 일어났다고 했나? 폭력 사건이. 그래서 조심해라 이런 식으로만 이제 그 범인 때문에.
사건 발생 약 2시간 후 자신의 주거지 인근에서 검거된 피의자. 그런데 검거 후 범인의 입을 통해 드러난 충격적인 사실이 있었습니다. 바로 피해자와 피의자가 사제지간이다. 과거 피의자가 해당 학교에 재학을 했고 피해 교사에게 원한을 갖고 있다고 진술을 했다는데요. 사실일까요? 학교 관계자에게 확인해봤습니다.
이곳 학교에서 사제지간이었다고 하던데요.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10년 전 일인데 여기 남아있는 게 거의 없고. 그게 저희가 대답하기가 어려운 게 관련 자료 경찰에서 요구한 다 줬거든요. 경찰서 40년
피의자 가족은 피의자가 과거에 조현병을 앓았고 그가 망상 증세를 보였다는데요.
과거 조현병 그리고 우울증 진단을 받고 치료를 했다는 그런 점을 미뤄봤을 때는 피해자의 어떤 심리적 행동은요, 결국 이런 보복성 범죄에 가깝다기보다는 그런 피해 망상에 의한 계획 범죄를 일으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입원 권유도 거부했다는데 어느 정도의 상태였을까요?
조현병은 이제 과거의 정신분열병으로 이제 핵심 증상은 이제 망상과 환각 증상이거든요. 누군가 나를 음해하고 있다. 사실이 아닌데 사실인 것처럼 믿는 거죠. 경우에 따라서는 다른 사람을 해할 그런 어떤 위험성이 있는 경우에도 입원 치료가 많이 요망이 되죠.
여기서 제기되는 또 다른 문제점, 피의자가 외부인 신분으로 교무실까지 진입했다는 사실인데요.
학교는 동영상을 보니까 그냥 걸어 들어갔습니다. 피의자가 학교로 진입할 때 별도의 제지는 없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교문 앞 지킴이의 역할은 무엇이었을까요?
학교 지킴이 분들은 그 학교 차량 통제하거나 이렇게 아이들이 등하교 할 때 안전지도 같은 것을 주로 하세요.
여러 업무 중 출입문 관리도 이들 업무에 해당됩니다. 과연 어떤 식으로 운영되고 있을까요?
여기 오면 어떤 거 어떤 걸 체크하는 거예요?
신원을 확인하는 거죠. 저 연락처 다 거기 메모하고 하니까. 이름, 소속, 연락처.
그렇죠.
이 외에 별다른 신분 절차는 없다는데요.
신분증을 확인한다든가 이런 건 없었어요?
네, 따로 신분증을 확인한다거나 뭐 연락처가 맞는지에 대한 그런 확인하는 절차는 없었어요.
약간은 노인 일자리 창출의 일환으로 마련된 경향이 사실은 있어요. 일단 연세도 좀 많으시고 뭐 그게 꼭 문제는 아니지만 어쨌든 안전이나 보안 관련한 전문성이 있는 그런 특화된 인력은 사실 아니잖아요.
외국의 경우 방문 사전 예약제와 전담 경찰관을 배치한다는데요.
건물에 그냥 마구 침입하는 경우는 당연히 주거 침입죄를 적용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문과 출입문을 반드시 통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나온 가이드라인에도 공식적으로 등하교 시간을 제외하고는 출입로는 무조건 통제를 하는 게 원칙이에요.